이십 학년도 수능완성 실전 모의고사 사 회 삼십칠 번 글의 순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과학 지문이고요. 일반 상식을 떠올리시면 편하실 거예요. Natural selection이라는 것은요, 자연 선택설인데요. 돌연변이에 의해서 조금 더 그 환경에서 우월한 유전인자가 발현이 됐을 때 그 유전인자가 계속 살아남아서 유전자의 변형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그 단적인 예로 말은 예전에 발, 어, 발가락으로 되어 있었었는데 포식자가 유전자 변형이 먼저 일어나니까 점점 빨라지니까 그 포식자의 속도에 맞춰서 말발굽으로 변화가 일어났죠. 유전자 변형이 일어났으니까 약육강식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 그 반대로 유전자 지연이라는 게 생겨요. 유전자 지연이 뭐냐면 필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후대에까지 남아있게 되는 현상을 얘기해요. 단적인 예를 좀 이따 예시가 나오겠지만 우리가 지금 지방을 몸에 축적시킬 필요가 있나요? 필요 없죠. 그럼 지방에 대한 우리의 기, 음식 기호도를 없애줘야 돼요. 지방을 좋아하면 안 돼요. 당을 좋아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좋아하죠. 그러다 보니까 과자를 많이 먹고 고기를 많이 먹으면서 살이 찌는 경우가 많아져요. 옛날이었으면 문제가 되지 않았겠죠. 왜? 그 당시 환경이 잘 적응이 됐으니까 음식을 못 구하니 추운 날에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는 몸에 있는 열량으로서 지방으로서 지방을 태우면서 생존을 해야 됐었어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다 보니까 유전자적 지연이 생겨버린 거죠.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내고 막 힘들게 몸을 그, 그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럼 이제 봐볼게요. 이건 그리고 문장 구조에 따라서 풀 수도 있습니다. 자연 선택이라는 것은 does not plan, 계획하지 않아요. ahead, 미리 계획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예전에 있었던 일이 후에 이제 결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렇죠? 미리 예측을 해서 유전자 변형을 만들어낼 수는 없는 거예요. Our current adaptations, 우리 최근의 적응이라는 것은 are designed, 만들어지는데 work well, 잘 작동하도록 만들어지는데 언제냐? In the past environment가 과거에 어떤 거예요. 그때 이미 잘 작동하기 시작했고 나중에 우리가 유전자의 변이가 일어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또 옛날에 불이, 불이 발견됐을 때는 턱이 두꺼웠었죠. 그렇죠? 그 당시에는 발견됐을 때는. 근데 불을 익혀서 먹다 보니까 고기가 연해지니까 후손에서는 어떻게 됐냐? 좁은 턱이 생겨나게 된 거죠. 물론 단점도 많이 있긴 한데 어쨌든 유전자의 변화는 나중에 일어나는 거죠. 현재 적응이라는 것은 과거에 이미 유리해졌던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those 사람들인데요. Who had more offspring, 자손을 더 많이 가졌어요. 과거 환경의 자손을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즉 유리한 유전인자를 가진 사람들이 조상이 tended to pass니까 넘겨줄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들의 특성을요. 어디다가요? 현재 세대들에다가. 왜냐? 자연선택에서 도태된 선조들은 다 죽어서 없어졌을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적응을 잘 했다 못했다 어찌됐든.
이들은, 요거 주체가 얘들이에요. 이들은요, 자손을 많이 가진 애들이 특성을 후손한테 넘겼다고 했으니까 잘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긍정적으로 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A 볼게요. 그럼 다시 말하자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죠. 그렇죠? 반면에 on the other hand랑은 좀 다른 거니까 플러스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할 거면. 그렇죠? 근데 뒤에 볼게요. The old adaptations, 옛날의 적응은 might not yet have been selected. 선택이 되어지지 않아요. Out of population, 그러니까 인구에 의해서 선택되지 않는다. 적응했다, 못했다? 못했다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니까 이거 바로 쓸 수 있다, 없다? 없다죠. 넘어갈게요. If the environment, 환경이 stays relatively constant, 꾸준히 유지가 된다면 그럼 변화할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럼 적응을 한 거예요, 지금 적응 못한 거예요? 적응을 한 상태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괜찮은 거네요, 그렇죠? 일단 괜찮게 읽어갈게요. 갈게요. Those traits, 그렇다면 그러한 특성들은 will function well, 잘 적응할 거래요. 그렇죠? 잘 기능할 거다. 적응했다는 거죠. 플러스네요, 그렇죠? In the current environment, 환경이요. 자, however 나왔습니다. 하지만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하지만 만약 환경이 has changed recently, 최근에 변화가 되어 왔다면, 네, 그렇다면 traits, 특성들이요, which were once adaptive, 한때 적응했던 특성이 may no longer be adaptive, 더 이상은 적응이 안 되는 거래요. 다시 말해서 적응 안 된다. 그죠? 그 다음 볼게요. 여기 기능어로도 쓸 수 있겠죠? Known as evolutionary lag는요, 진화적 지연이라고 알려져 있다라고 하는 건 최초로 언급한 거죠. 그렇죠? 그럼 이 밑에 보시면 example of evolutionary lag, 진화적 지연의 예시라고 하면 누가 먼저 나와야 돼요? A가 먼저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B, A, C로 답을 맞출 수가 있었던 거죠. 해석은 하고 이제 끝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어, 만약에 오래된 적응력이 더 이상 인구에 의해서 선택되어지지 않는다면, 아, 않는, 아, 않는다. 만약에 어떻게 되면 선택적 압박감이요. have recently changed, 변했다면, 원래는 선택적 압박이 없었어. 선택을 안 해도 됐었던 거야. 근데 선택적 압박이 변화가 생겼다는 건 압박이 심해졌다는 거죠. 나 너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지 않으면, 즉 변화하지 않으면 너 멸종될 거야. 그러니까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옛날의 적응은 더 이상 골라지 선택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진, 어, 그리고 이게 그러한 생각이 뭐라고 알려져 있냐면 진화적 지연이라고 알려져 있거나 미스매치니까 불일치라고 알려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부정적인 부분, 변화가 안 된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the changes in genes니까요. 유전자에 있는 변화가 지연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미연, 아주 미세하게 behind the changes in environment, 환경에서의 변화 뒤로 남겨져 있기 때문에, 지연이 됐기 때문에 이제 어, 진화적 지연 아니면 불일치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진화적 지연의 예시는, 전형적인 예시는 is our preferences, 우리의 선호도들에서 나타나요. 당이라든지 소금이라든지 지방과 같은 선호도요. 당이나 소금이나 지방은 adaptive, 어, 아니구나, 이거는 그 이거를 가주어 진주어로 볼게요. 뭐가 적응이 됐냐면요. To crave 하는 게 탐닉하는 게 추구하는 게 적응이 됐던 거예요. 그것들을요. 즉 당이나 소금이나 지방을 쫓아서 많이 먹는 것이 적응이 된 형태였다라는 거죠. 언제요? 그들이, 즉 소금이랑 당이랑 설탕이, 아니 그 당이랑 지방이 드물었을 때요. 왜냐면요. 소금, 설탕, 지방은요, 매우 값비싼 자원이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귀중한 자원이었기 때문에 그랬어요. 에너지와 영양 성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걸 추구하는 게 적응이 됐었던 거죠. 과거에는. 근데 people, 사람들이요, still 여전히 crave them, 그걸 여전히 많이 먹어요. 탐닉을 해요. Even though, 비록 뭐일지라도요, they are, 여기서는 그 당이나 설- 소금이나 지방이 overabundant니까 풍족하다 할지라도요. 지금 현, 현실에서요. 이 modern environment가 현대 환경에서요. And 그리고요, 그렇게 탐닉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원하니까 lead to 이끌어버린대요. obesity, 비만을 만들어내고 다른 건강상의 문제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그렇죠.